안녕하세요. 스픽 사무소입니다. 가입만 하셔도 수많은 혜택을 드리는 저희 스픽 사무소 정보방 입장만 한번 해보세요. 스포츠, 카지노와 여러 게임을 하시는 분들, 계열 좋고 안전한 곳에서 즐겁게 게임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간단한 가입 정도만 하면 매일매일 좋은 분석과 카지노 정보 공유 및 정보방에서 오백만 원 상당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거예요. 믿져야 본전 아닌가요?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무실 식구 여러분. 오늘은 케이비오 리그 엔씨와 기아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두 팀의 현재 상황과 이번 경기의 포인트를 짚어보며 어떤 팀이 우위를 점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용준 선수가 오늘의 경기에서 엔씨의 선발로 나섭니다. 작년 기아를 상대로 부진했던 기록을 감안할 때 오늘 경기가 쉽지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황동하 선수를 상대로 큰 기회를 살리지 못한 엔씨의 타선도 이번 경기에서는 집중력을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불펜진은 최성현과 전사민이 이닝을 잘 소화해주며 팀을 지탱하고 있습니다. 양현종 선수가 기아의 선발로 나서며 스윕에 도전합니다. 최근 두산을 상대로 고전했던 양현종은 이번 엔씨와의 경기에서 반등을 노립니다. 특히 전날 경기에서 일곱 점을 올린 기아의 타선은 이번 시리즈에서 예상보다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어 기대가 큽니다. 김도영의 활약이 승리의 열쇠가 될 수 있으며 불펜에서는 최지민과 정해영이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기아의 강력한 타선과 엔씨의 다소 부진한 이용준의 매치업에서 기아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양현종의 경험이 이번 경기에서 기아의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불펜의 안정적인 관리도 승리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오늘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케이비오 리그 삼성과 한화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와 타선의 상태를 짚어보며 어떤 팀이 우위를 점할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이호성 선수가 오늘의 경기에서 삼성의 선발로 나섭니다. 전날 한화 투수진을 상대로 홈런 세 발 포함 아홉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결정적일 때 홈런이 나와준 게 승리로 연결되었습니다. 대타 동점 홈런을 때려낸 오재일은 숨은 영웅일 듯합니다. 그러나 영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무너진 임창민은 오월 들어 피안타율이 사 할대를 넘나드는 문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한화의 선발로 나서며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전날 삼성의 투수진 상대로 장진혁의 솔로 홈런 포함 여덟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무려 열네 개의 안타를 때려내는 집중력을 과시해 보였습니다. 팔 회 초의 추격전은 순간적이지만 개막 직후에 한화를 떠올리게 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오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고의 카드인 주현상이 등판과 동시에 끝내기 홈런을 맞은 충격을 극복해야 합니다. 전날 경기는 왜 삼성이 강팀인지를 보여준 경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화 역시 전날 경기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이호성과 나름 승부가 될 듯합니다. 결국 최대의 변수는 류현진인데 금년에 류현진은 원정 투구가 좋지 않고 백오 구 이상 투구 이후 사 일 휴식 후 등판은 근 오 년 만에 처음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경기 분석은 케이비오 리그의 케이티와 엘지의 대결을 짚어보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와 최근의 타선 상황을 분석하며 이 경기의 승자를 예측해보겠습니다.
성재헌 선수가 데뷔 첫 일 군 선발로 나섭니다. 이 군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일 군과의 차이는 명백합니다. 전날 엘지의 투수진 상대로 신본기의 솔로 홈런 포함 여섯 점을 올린 케이티의 타선은 막판에 큰 득점을 올렸지만 구 회 말 큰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불펜은 육 점 일 이닝 이 실점으로 막아냈지만 박영현의 등판 필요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손주영 선수가 연속 승리에 도전합니다. 롯데 원정에서 무실점 호투를 선보인 후 충분한 휴식을 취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티의 주권과 박시영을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일곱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게임 중반에 긴장감이 풀린 점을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불펜은 사 실점을 허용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지만 김범석의 활약이 눈에 띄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성재헌 선수의 일 군 적응 여부와 손주영 선수의 지속적인 호투 여부가 관건입니다. 두 팀 모두 불펜 관리가 승부를 좌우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험에서 앞선 엘지가 유리할 수 있으나 케이티의 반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전력에서 약간 앞서는 엘지의 우위를 예상하지만 경기의 어떤 순간에도 결과는 뒤집힐 수 있습니다. 이번 세 경기 분석, 여러분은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시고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경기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무소 식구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정보방에서 수많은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좋은 승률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는 스픽 사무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